헌혈을 이렇게 뭐 주기적으로 하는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?
살 빠질까봐?
살 빠질까봐?
네. 두통이 심했었는데 헌혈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두통이 사라졌습니다.
헌혈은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수원도시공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 이제 11월이 되어서 지난 주말부터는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졌는데요. 무엇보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수원도시공사와 대한적십자사가 함께 진행한 사랑의 헌혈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올해 몇 번째라 그랬어요?
올해는 한 3번, 4번 한 것 같습니다. 그 주기가 얼마나
헌혈 한 번 하시면 다음 헌혈은 8주 뒤에 가능하세요. 2달 정도라고.
네, 2달마다 했거든요. 여기 고태웅 주님께서 헌혈차 불러줄 때마다 불러주도록 했었어요. 빠지지 않고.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또 기회도 주시고 제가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매번 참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또 헌혈하려면 또 건강을 또 챙겨야 되니까 스스로 건강도 챙기고 이제 기회가 되면 이렇게 와서 헌혈도 자주 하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번에 헌혈 몇 번째예요?
저 17번째라고 합니다. 헌혈할 때 팁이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겨울에도 좀 추우니까 반팔티를 하나 입으시고 팔 걷기 편한 셔츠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.
이게 건강하다는 어떤 그런 이미지도 되잖아요. 건강하고 뭐 혈압이 정상이고 이런저런 조건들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 건강 조금만 관리하시면 충분히 다들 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. 어렵지 않은 거니까요.
17번이요? 올해만 또 몇 번째예요?
올해 4번째.
오. 헌혈을 이렇게 뭐 주기적으로 하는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?
살 빠질까봐?
살 빠질까봐?
안 빠지더라고요.
수분이라서 대부분 물 드시면 금방 또 채워져요.
매번 헌혈 행사가 있을 때마다 빼놓지 않고 참여하고 있는 가슴이 따뜻한 우리 공사 직원분들, 제가 대신해서 칭찬해 드릴게요.
두통이 심했었는데 헌혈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두통이 사라졌습니다. 뭔가 혈압도 안정이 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얼른 들어가서 다 같이 헌혈하시죠.
저 영화 관람권 2개 부탁드립니다.
사실 이번 11월에 하는 게 5차 헌혈인데 총 5번을 한 거죠. 4차까지 80분 정도가 이제 헌혈에 참여를 해주셨어요. 감사하게도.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사실 11월 할 때 100명을 못 채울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이제 저희 직원분들, 저희 임직원분들께서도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벌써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20분이 하셨고, 그래서 저희 이번 2023년에는 100명 저희 연초 목표를 다 달성할 수 있었고 내년에도 다시 한번 지역사회 공헌을 위해서 헌혈을 한번 더 높은 목표로 한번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다시 한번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수원도시공사 화이팅!
수원도시공사 직원 여러분, 헌혈 동참해 주세요.
화이팅!
잘 보셨다면 수원도시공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